안녕하세요. 스크래치 100일 LUN 32강 벽돌 깨기 게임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제가 설명할 필요 없이 많이 보셨던 게임일 거예요. 요렇게 공이 통통통통 튕기면서 바닥에 떨어지지 않게 이 받침대로 받치면서 진행이 되는 게임이죠. 그런데 이 게임에는 두 가지의 이제 추가 기능이 있어요. 첫 번째는 블럭을 하나하나 터트릴 때마다 공의 속도가 점점 점점 빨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후반부에 가게 되면 공이 상당히 빨라지고요. 두 번째는 지금 보시다시피 구름이 나와서 방해를 합니다. 저 구름이 나와서 방해를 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거를 다 벽돌을 없애서 깨트리는 그런 게임이에요. 헉, 이번에 성공할 수... 제발! 성공했습니다. <laughs> 제가 편집을 해서 그런데 아마 편집은 한 2개, 3개 정도 보여드릴 예정인데 제가 이거 한 20번을 해서 깼어요. 자, 요 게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만들기 시작! 오늘은 고양이는 필요 없으니까 삭제를 해주고 무대에 먼저 빨간 선을 그어줄게요. 아래쪽에 이렇게 한 줄을 그어주시고요. 여기 빨간색이 닿으면 게임이 끝나는 거죠. 공이 닿으면. 그 다음에 공을 꺼내고 아래쪽에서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여줄 막대 발을 꺼내고 벽돌을 만들어줘야 되겠죠? 벽돌은 여기 버튼으로 대신할게요. 자, 원래 이렇게 3개만 있으면 돼요. 공이 이렇게 팡팡팡팡 날아다니고 왔다 갔다 하고 벽돌을 이제 맞추는 이렇게 3개만 있으면 되는데, 저는 그냥 그렇게만 게임을 완성하니까 게임이 조금 심심해서 중간에 방해물 하나를 더 추가를 할게요. 이 구름으로. 그래서 왔다 갔다 움직이도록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러면 준비는 모두 끝이에요. 먼저 벽돌부터 코딩을 해볼게요. 사실 이 벽돌의 코드가 가장 길어요. 길이가 가장 긴데 그래도 가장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클릭되었을 때 크기를 약간 줄일 거예요. 60% 정도로 저는 크기를 줄일 거고요. 좌표를 여기쯤 가장 왼쪽 위에서 시작을 할 건데 저는 숫자로 마이너스 210, 150으로 위치시켜 줄게요. 그 다음에 얘를 이제 복제하고 옆으로 보내고 복제하고 옆으로 보내고 해서 한 줄을 쭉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한 줄에 8개 정도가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8번 반복하기와 나 자신 복제하기, 복제하고 옆으로 가야 되니까 동작에서 X좌표를 뭐뭐만큼 바꾸기에서 60 정도 하니까 요렇게 한 칸 정도 밀리더라고요. 자, 이렇게 제가 실행을 해보면 한 줄이 완성되죠. 그리고 끝에 남아있는 이 친구는 요 8개는 복제본이고 나 자신 복제하기에서 만들어진 마지막에 이제 끝에 있는 얘는 원본이에요. 그러면 이 원본을 어떻게 하냐? 다시 여기로 보내줍니다. 이쯤으로. 그래서 이번에는 8개가 아니라 7개만 복사해서 요 정도까지 오도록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러면 이 원본을 여기로 옮길 수 있도록 밑에 어디 어디로 이동하기를 넣어주고 좌표는 마이너스 180, 110 정도로 해줄게요. 여기서는 다시 7번 반복하기를 하는 거죠. 7번 반복하기, 똑같이 60만큼 바꾸기. 그러면 요렇게 두 줄이 생기고 마찬가지로 마지막에 있는 이 친구는 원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기 가장 아래쪽에 한 줄을 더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러면 좌표는 마이너스 150, 70으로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6번 복제하기. 이렇게 코드를 살짝 줄일까요? 요렇게. 그러면 총 이렇게 세 줄의 벽돌이 만들어지는데 마지막 이 원본은 숨기기를 할 거예요. 이렇게 숨기기. 자, 복제본들만, 나머지 모두는 복제본이겠죠? 복제본들만 보이는 이 상태에서 게임을 진행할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 벽돌들이 좀 알록달록하게 만들고 싶기 때문에 벽돌에서 모양에 들어가면 두 번째는 파란색이에요. 이 파란색 모양으로 만들어 놓고 여기에다가 복제되었을 때 색깔 효과를 난수로 주겠습니다. 0에서 200 사이의 난수를 이렇게 주게 되면은 옆으로 좀 옮길게요. 그러면 알록달록한 벽돌이 세 줄이 완성이 되는 거죠. 코드가 길긴 하지만 그렇게 어려운 코드는 아니죠. 복제하고 옆으로 가고, 복제하고 옆으로 가고, 가장 끝에서는 다시 내려와서 복제하고 옆으로 가고, 복제하고 옆으로 가고. 자, 그러면 이렇게 복제된 이 벽돌들은 뭘 하고 있으면 되냐 하면, 공이 이렇게 움직이다가 팡 하고 부딪히는 순간, 이렇게 부딪히는 순간 사라져야 돼요. 내가 벽돌을 깬 거니까. 그래서 벽돌에 뭐뭐까지 기다리기, 이 볼에 닿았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볼에 닿으면 숨기기를 해주면 돼요. 자, 여기에서 숨기기를 할 때, 우리는 몇 가지 더 추가적인 코드를 넣어줄 건데, 그 중에 첫 번째는 점수를 올려줄 거예요. 벽돌을 하나 없앨 때마다 점수를 1점씩 올려주기 위해서 점수라는 변수를 만들고, 이 닿아서 숨겨질 때 점수를 1만큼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는 공이 벽돌을 하나씩 깰 때마다 점점 점점 속도가 빨라지게 만들 거기 때문에 속도도 이 공이 없어질 때, 벽돌이 없어질 때마다 조금씩 올려줍니다. 속도는 1을 올리면 너무 빨라지기 때문에 0.5만큼만 올려줄게요. 자, 그리고 이 공이 벽돌에 부딪히면은 다시 튕겨져서 이렇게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방송하기를 통해서 공이 방향을 틀 수 있게끔 공의 방송을 해줄 거예요. 방향 전환이라고 방송을 해주겠습니다. 이 방향 전환 부분은 이따가 공에 코딩을 할 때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벽돌의 코드는 이만큼이 전부입니다. 그 다음에 좀 쉬운 걸 가볼까요? 여기 페달을 코드를 넣어볼게요. 클릭되었을 때 시작은 한 0, 0, 마이너스 170 정도 시작을 해줍니다. 여기에서 그 다음에 이게 벽돌이 복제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잖아요. 그래서 1초 기다리기, 잠깐 멈췄다가 시작할 때는 뭐뭐까지 반복하기를 할 거예요. 무한 반복하기를 안 하고 뭐뭐까지 반복하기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벽돌을 하나씩 없앨 때마다 점수를 1점씩 올리죠. 그래서 점수가 0점에서 시작해서 제 거는 지금 벽돌이 총 8개, 7개, 6개, 총 21개예요. 그래서 이 점수가 21점이 되면 게임이 끝나는 거죠. 내가 벽돌을 다 깼으니까. 그래서 무한 반복하기 말고 점수가 21이 될 때까지만 반복을 하겠다라고 해서 이 까지 반복하기를 사용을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페달은 마우스를 따라서 오른쪽 왼쪽으로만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그래서 X좌표 정하기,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는 거는 마우스의 X좌표, 이렇게 되는 거죠. 실행을 한번 해보면 움직이네요. 이렇게 진행되는 겁니다. 다음으로 공을 코딩해 보겠습니다. 공은 일단 클릭되었을 때 우리가 점수랑 속도를 초기 값을 좀 줄게요. 점수는 0점부터, 속도는 10부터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요거 두 개는 화면에서 없애주고, 그 다음에 공은 처음에 마찬가지 이렇게 가운데에서 시작을 해야 되는데 한 0, 마이너스 140 정도로 줄게요. 그리고 공이 날아가는 방향이 이제 랜덤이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요 정도 방향 이렇게 대각선으로 날아가면 되는데 얘가 살짝 좀 높게 날아갈 때도 있고 약간 낮게 날아갈 때도 있고, 그래서 이만큼의 이 변수를 줘서 방향을 랜덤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변수가 아니라 난수를 줘서 방향을 랜덤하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러면 방향 보기에서 한 30도부터 60도 정도 이렇게 난수를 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공도 마찬가지로 벽돌이 좀 만들어지기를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1초 동안 말을 하겠습니다. 시작이라고. 시작, 시작. 그 다음에 1초가 지나가면 본격적으로 움직이면 되는데 얘도 까지 반복하기를 통해서 점수가 21점이 될 때까지만 반복을 해줄 거예요. 어떻게 움직이느냐? 10만큼 움직이기를 써서 그러면은 요렇게 움직이게 되는데 방금 보셨다시피 벽으로 이렇게 쏙 들어가면 안 되니까 벽에 닿으면 튕기기도 같이 넣어서 이렇게 통통통통 튕기게 만들어줍니다. 단 여기에 들어가는 게 속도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벽돌을 없애면은 우리가 방금 코딩했을 때 속도가 조금씩 올라가죠. 그래서 점점 점점 공이 더 빨라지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몇 가지를 조금 더 추가를 해줄 건데요. 첫 번째, 이 빨간색 라인에 닿으면은 game over, 게임이 끝나죠. 그래서 무슨 색에 닿았는가?
빨간색에 닿았으면은 게임을 모두 멈추기 해주는 거. 요게 하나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진행을 하게 되면은 이 친구가 출발을 하고 나서 바닥으로 와서 바로 죽어버리죠. 그럼 내가 이 페달을 통해서 얘를 튕겨내야 돼요. 공을 이렇게 탕 튕겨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코딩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만약 뭐뭐라면 에서 페달에 닿았는가? 자, 그럼 튕겨야 되는데 튕기는 거는 내가 날아온 방향의 반대편으로 방향만 틀어주면 돼요. 그래서 코드가 방향 보기를 기준으로 수평이 180이잖아요. 각도가. 자, 180에서 내가 날아온 방향을 빼주면 반대 방향이 지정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다시 시작을 눌러볼게요. 이번에는 제가 이 페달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공을 요렇게 통, 아이고, 요렇게 튕기게 만들어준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 21점을 다 성공을 했다라고 하면은 성공? 성공이라고 말을 해주면서 마칠게요. 자, 근데 지금 방금 시작을 했을 때 약간의 문제점이 있어요. 보시면 벽돌을 하나만 부수고 돌아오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개수를 부수고 돌아옵니다. 이렇게 되면 게임이 조금 문제가 있죠. 그래서 아까 벽돌에서 방향 전환 방송하기를 넣었어요. 하나의 벽돌을 부수고 난 다음에 방향 전환을 방송을 하죠. 그럼 공은 이 방향 전환을 받습니다. 방송을. 이렇게 받았을 때 우리 여기와 마찬가지로 방향을 전환시켜주면 돼요. 이게 튕기는 것처럼 공이 올라가서 벽돌을 깨고 쭉 밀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튕겨서 그 자리에서 내려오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복사해서 붙여줍니다. 이렇게. 자, 어떻게 변했는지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하나만 깨고 돌아 내려오죠. 하나만 깨고 내려오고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구름을 코딩을 해볼게요. 구름은 가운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공을 <laughs> 방해하는 역할이에요.
클릭되었을 때 일단 처음부터 나오면 좀 그러니까 숨기기 처음에는. 그리고 벽돌 뒤로 숨으면 안 되니까 맨 앞 순서로 바꾸기까지 넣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10초가 지났을 때, 게임이 시작되고 10초가 지났을 때 나타나기 위해서 타이머가 10보다 크다까지 기다립니다. 이제 보일 차례죠. 보이기를 해주고 이때부터는 왔다 갔다 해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좌표를 한 마이너스 200에서 100 정도로 만들어주고 보이기를 조금 해주고, 자, 요 정도 위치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를 계속 반복할 거예요. 이 반복도 마찬가지로 무한 반복을 쓰지 않고 까지 반복하기를 써서 점수가 21점이 될 때까지 반복하겠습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왔다 갔다 하는 건 요 1초 동안 어디 어디로 움직이기를 써서 처음에는 마이너스 200 여기에서부터 X 200, Y는 좌표를 똑같이 해줄게요. 여기까지 갔다가 다시 마이너스 200까지 갔다가를 반복하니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게 되겠죠. 게임이 성공해서 점수가 21점이 되면 그때는 다시 숨기게 해주겠습니다. 그럼 게임을 하다가 보면 구름이 나타날 거예요. 슝. 10초를 버텨야 되는데 구름을 만나려면, 오! 오, 빨라졌다. 오, 구름이 나타났죠. 이렇게. 자, 요렇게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구름이 나타나도 공이 구름을 이렇게 잘 통과합니다. 방해를 하려고 하면 공이 구름에 맞고 다시 튀어나와야 되는데 슝슝슝 잘 통과를 해줘요. 그래서 하나 더 구름의 코딩을 해줄게요. 클릭되었을 때 이번엔 무한 반복하기 21까지 반복하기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요것도 마찬가지 까지 반복하기를 써서 만약 볼에 닿았는가, 볼이 와서 부딪힌다면 여기에도 똑같이 방향 전환이라고 방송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공이 날아가서 맞고 튀어내려오겠죠. 이렇게. 그러면 모든 코드는 다 완성이 된 상태입니다. 공과 페달과 이 벽돌과 구름까지 완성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게임을 시작을 해볼게요. 이제 완성이 됐으니까 한번 성공을 해볼게요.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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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실패했네요. <laughs> 성공은 한번 만들어서 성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다시. 이번에는 꼭 한번 성공을 해볼게요. 어렵네요. <laughs> 다시. 호, 호, 집중. 호, 호, 아, 호, 제발, 제발. 도장. 아, 나 이거 깼는데 왜 못 깨겠지? 잘 깨는데 나 이거. 내가 만든 게임 내가 못 깨다니. 좋아요. 이거 저렇게 어. 구름 방해를 하거든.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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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제발. 다시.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좀. <laughs> 잘하자. 이게 무슨 일이야?